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결혼한 지 4년차가 되었고 신혼생활을 한창 즐기고 있는 남성입니다. 하지만 제 혼자만의 생각으로 큰 일을 저지른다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를 할 것 같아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 고민을 말씀드리면 저는 제 아내와 살고 있지만 장모님이 계속 생각나서 미칠 것 같습니다. 저는 가난한 흙수저 출신입니다. 그래서 돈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 사업에도 욕심이 있었죠. 어릴 때는 공부도 썩 잘하지 못했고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운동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자라오다 보니 자연스럽게 직업으로 헬스 트레이너가 되었습니다. 정말 저는 남들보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몇 년 동안은 일만 하며 열심히 돈을 모았고 결국에는 동네에 작은 헬스장을 차리게 되었죠. 나름대로는 의미가 깊은 곳이었습니다. 제 미래가 기대되는 곳이기도 했고 지금의 아내도 그곳에서 만났기 때문이죠. 아무쪼록 처음에는 영업이 잘 된 덕분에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무리 없이 지금의 제 아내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삶을 녹록치가 않더라고요. 헬스장을 운영하다 보니 경영악화로 인해 회원들은 줄었고 결국에 모아둔 돈이 다 바닥나서 거지 신세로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앞날이 깜깜했고 스트레스로 탈모까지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기에 저희 부부에게 도움이 돼주신 분이 장모님이었습니다. 그때는 일단 당장 저희가 살던 집을 정리해서 빚을 다 갚았고 당장에 갈 곳이 없어서 숙박업소에 전전긍긍했습니다. 저희 부부 소식을 듣게 된 장모님이 연락을 하셨습니다. 장모님 댁에서 함께 살며 다시 사업을 시작하는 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지만 오히려 제 아내는 장모님 댁에 들어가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사실은 아내가 반대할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들 아내가 친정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내는 그렇지 않은 게 장모님과 별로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장모님은 아내의 친엄마가 아닌 새 엄마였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20살이 되었을 때 장인어른은 재혼을 하셨는데 장인어른은 재혼한 지 2년도 채 안 되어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인어른이 살아계실 때는 가족처럼 지내기 위해 노력했지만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고 난 뒤로는 아내가 독립을 하게 되어 더 멀어진 듯 했습니다. 나쁜 관계로 집을 나온 건 아니었고 취직을 하면서 회사 근처로 옮긴다며 자연스레 독립을 한 거지요.
그래서 아내와 장모님은 여전히 서먹서먹한 사이였습니다. 그렇다고 서로 싫어하는 건 또 아니었죠. 아내도 처음 재혼을 할 때 새엄마가 싫은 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새엄마가 자신과 나이 차이가 15살밖에 나지 않는 건 몰랐다네요. 그래서 엄마보다는 언니 같은 느낌이 강했고 엄마로 느껴지지는 않았던 거죠. 게다가 진짜 핏줄이라곤 아버지뿐이었는데 금방 세상을 떠나셔서 오히려 미안했다고 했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서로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별로 친하지가 않았을 뿐이었죠. 하지만 장모님은 제 아내를 많이 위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 생활을 짧게 하고 남편을 떠나보냈지만 유산 덕분에 일도 하지 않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아내가 길바닥에 앉았다고 하니 차마 지켜만 볼 수 없으셨던 거죠. 하지만 저도 아내가 불편할 걸 알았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현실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은 처가살이었죠. 제 본관은 시골에 있어서 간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논과 바쁘니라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다시 재기하기에는 결코 갈 수가 없었습니다. 장모님이 계신 집이 넓고 혼자 사시니 남는 방도 많아 놨습니다. 저와 아내가 조금만 불편함만 감수하면 아주 이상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 동안 끈질기게 아내를 설득하고 또 설득을 했습니다. 평생 같이 살자는 것도 아니고 집을 얻을 때까지만 장모님 댁에서 지내자고요. 결국 아내도 현실과 타협을 하게 됐고 저희는 장모님 댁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라고 마음이 편했을까요? 저도 염치가 있었기에 정말 마음이 불편하긴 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아내는 원래 다니던 회사에 계속 다니고 저는 장모님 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헬스 트레이너로 취직을 했습니다. 저는 직업의 특성상 회원이 많은 주말에는 쉴 수 없었고 평일 중에 하루만 쉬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와는 출근 시간도 달랐습니다. 저는 저녁에 출근을 했고 아내는 아침 일찍 출근을 했으니까요. 어느 평일 제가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쉬는 날이어서 다음 편하게 산책이나 할 겸 동네에서 가볍게 조깅을 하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들어서는 순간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거실의 의자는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고 장모님은 쓰러져서 앓는 소리를 내고 계셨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장모님께 뛰어갔습니다. 장모님 몸 상태를 봤더니 다행히 뼈가 부러진 것은 아니었고 근육이 놀라서 경직된 것이었습니다.
장모님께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더니 거실에 전등을 교체하기 위해 의자에 올라가셨다가 의자가 뒤로 넘어지는 바람에 바닥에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속상한 마음에 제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지 라고 말하며 다른 곳 크게 아픈 곳은 없냐고 물었습니다. 장모님이 크게 다친 곳은 없는 것 같은데 허리가 조금 삐끗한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사지 자격증이 있어서 장모님에게 마사지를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민망하셨는지 계속해서 거절하셨습니다. 하지만 장모님 댁에 오고 나서 해드린 것도 없어 죄송했던 터라 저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오늘도 제가 전등 갈았으면 이럴 일 없었는데 장모님께서 계속 거절하시면 제가 너무 죄송해서 지내기 더 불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니 장모님께서도 정마음이 그러면 알겠다면서 마사지를 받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장모님을 부축하고서 장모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장모님 댁에 들어온 지도 한 달이나 지났지만 장모님의 방에 들어가 본 건 그날이 처음이었습니다. 방 안에는 향초를 켜놔서인지 정말 좋은 향기가 온 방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향을 맡으며 장모님을 봤더니 뭔가 기분이 묘해졌고 아차 싶었습니다. 장모님과 저는 다른 집 장모 사위처럼 나이차가 그리 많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저보다 연하였고 장모님은 저보다 겨우 10살밖에 많지 않았습니다. 사회에 나가서 보면 장모님은 40대 초중반의 나이에 많지 않은 나이였고 나이를 모르고 보면 30대 중후반으로 보일 만큼 동안이셨죠. 제 입장에서는 항상 장모님으로 대했고 생각했기에 외모에 대한 객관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을 뿐 미모도 훌륭하셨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장모님은 장인어른과 결혼 전에 필라테스 강사를 하셨었기에 지금까지도 관리를 잘하고 계셔서 몸매는 솔직히 제 아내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 마사지를 위해 엎드려 있는 장모님을 보니까 순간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고 저는 정신을 차리고 마사지를 시작했습니다. 한참 마사지를 해드리다 보니 아무 말 없으시던 장모님은 마사지를 왜 돈 주고 받는지 알겠다고 처음 입을 떼셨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여기저기 아픈 곳을 알려주셨고 저는 허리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불편하시다고 한 곳도 다 풀어드렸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마사지를 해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장모님과 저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저는 염치 없이 처가살이를 하는 입장이라 장모님께 괜히 말도 걸지 못했고 저랑 장모님 둘 다 내성적인 성격이라 제게 그다지 말을 먼저 붙이지는 않으셨었죠. 그런데 마사지를 받으면서 한마디씩 하다 보니 점점 편해지셨는지 장모님은 말씀을 엄청 많이 하셨습니다. 심지어 소리내어 웃으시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도 뭔가 장모님과 한층 더 가까워진 것 같아 기분이 좋았고 오랜만에 즐겁게 수다를 떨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아내가 출근을 하고 제가 출근하기 전까지 남는 여유 시간에는 장모님에게 마사지를 해드리곤 했습니다. 문득 마사지를 해드리면서 느꼈지만 장모님은 40대 몸매라고 하기엔 믿어지지 않을 몸매였습니다. 솔직히 눈 감고 마사지를 하면 20대라고 해도 믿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감히 부모님에게 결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매일같이 장모님께 마사지를 해드리다 보니 장모님과 저는 급속도로 친해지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장모님은 평소와는 다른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평소 장모님은 내성적이신 성격에 말도 없고 조용한 분이신 줄 알았는데 점점 말씀도 많아지셨고 장난도 많이 치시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나이와 맞지 않게 소녀 같은 분이셨습니다. 장모님은 최근에도 어떤 남자가 자기에게 연락처를 물었는데 거절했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장인어른을 처음 만나게 되었던 이야기들과 갑작스럽게 떠나보내고 슬펐던 이야기들까지 제게 숨기는 거 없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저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제 아내가 저를 데리고 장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왔을 때 다른 건 몰라도 제 몸을 보고 아주 마음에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듬직해 보였고 몸 좋은 사람들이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며 저의 첫인상을 정말 좋게 봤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다 장모님은 저에게 짓궂은 농담을 던지셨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경험상 이렇게 몸 좋은 사람들 중에 밤에는 힘을 못 쓰는 사람이 허다해서 걱정이었는데 이틀 전에 그 걱정을 덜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슨 말씀이신지 한참 생각을 하다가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이틀 전이라면 아내와 제가 이세를 갖기 위해서 사랑을 나눴던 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아내가 사람을 나누는 소리를 장모님이 다 들으셨다는 소리라서 저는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그러자 장모님은 갑자기 웃으시면서 부부 사이에 당연한 일을 한 건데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곤 제 아내가 부럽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신은 지금 혼자 지내게 된 지도 벌써 많은 시간이 지나다 보니 외롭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다가 장모님은 갑자기 제 팔뚝을 어루만지시면서 이런 튼실한 팔뚝을 가진 남자가 곁에 있다는 건 정말 부러운 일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날 이후부터 장모님의 장난스러운 스킨십이 계속되었습니다. 저도 기분이 썩 나쁘지는 않았죠. 솔직히 말해서 좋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다가는 큰일이 벌어지겠다고 생각을 했고 장모님과 거리를 두기 위해 장모님에게는 저의 근무 시간이 바뀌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날부터는 저는 아내와 함께 출근을 하게 되었고 아내가 퇴근하는 시간을 맞춰서 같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 장모님과의 거리를 더욱 뒀습니다. 장모님도 제가 아내와 함께 있으니 둘이 있을 때처럼 함부로 장난을 치지는 못하셨고 별일 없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다 며칠 뒤 저는 아침에 아내와 함께 출근을 하기 위해 집 밖으로 나왔고 마땅히 가곳이 없어서 집 근처 커피숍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장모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지 싶어서 전화를 받았더니 장모님은 제게 어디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시간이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으니 헬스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죠. 그러자 장모님은 요즘 헬스장이 카페로 바뀌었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당황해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그러자 장모님이 커피숍 입구 쪽에서 저를 노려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장모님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전화를 끊으시고는 밖으로 나가 버리셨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정말 집안 분위기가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서먹서먹했는데 카페 사건 이후로 집은 얼어붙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이 반을 방석에 앉아서 생활하는 것처럼 너무 불편했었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나날을 보낸 지도 몇 주가 지나갔고 아내는 1박 2일로 회사 워크숍 일 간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색한 걸 너무 싫어하는 성격이라 솔직히 그때부터 너무 초조했고 불편했습니다. 차라리 친구들을 만나서 밤새도록 술이나 먹고 들어올까 아님 여행이라도 다녀온다고 할까 등 수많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지만 아내가 자리를 비울 때 기회다 싶어서 같이 자리를 비우면 일을 더 악화시킬 것 같아 그런 방법을 선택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모님과 이런 불편한 관계로 계속해서 지낼 수는 없었기 때문에 정면 승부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워크숍을 간 날 삼겹살과 소주 등 장모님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을 잔뜩 사들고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장모님의 방 문을 노크하면서 장모님께 그동안 죄송했다며 함께 먹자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제게 많이 화가 나신 장모님은 대꾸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간곡히 계속해서 부탁을 드렸고 결국 장모님은 식탁에 앉으셨습니다. 저는 열심히 고기를 구워서 쌈도 싸드렸고 장모님의 잔입이지 않도록 소주도 계속 채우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장모님께서는 장난이라고 제 몸을 계속 만지시는 것이 솔직히 저한테는 정말 부담스러운 일이었다고 했죠. 그러자 장모님은 그게 그렇게 싫어서 출근 시간 거짓말까지 하냐며 그냥 싫으면 싫다고 하지 그랬으면 굳이 안 했을 텐데 왜 이상한 사람을 만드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저는 또 화가 나신 장모님을 보면서 당황한 나머지 사실 싫어서 그랬던 건 아니었다고 사실대로 말해버렸습니다.
사장의 카톡과 전화를 다 거절해놨는데 모르는 번호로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고 문자가 왔었는데.
이렇게 할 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연신 미안하다며 아들에게는 제발 합성이지 자신의 사진이 아니라고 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제는 저랑 아들을 볼 면목이 없다며 아들을 위해 이혼 소송하지 말고 합의 이혼해달라 사정했습니다. 다음날 제 변호사 사무실에서 아내를 만나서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변호사와 그 사장놈 얘기를 더 나눴고 상간소송과 더불어 나체 사진을 보낸 그 놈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당연히 상간소송도 이겼고 아내의 나체 사진을 보낸 처벌로 1년 6개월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아들에게 아내의 나체 사진이 합성이라고 했지만 이혼을 하고 그런 걸 보니 합성이 아니라는 걸 알았는지 이혼 후 우울증이 심해졌고 같이 정신과에 가서 상담도 받고 약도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은 끊고 상담만 받고 있는데 아들이 이겨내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아들이 엄마를 만나기는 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만나는 것 같고 아내의 얼굴만 보고 밥만 먹고 오는 것 같습니다. 아내는 아직도 가끔 연락이 와서 용서해달라며 다시는 안 그럴 테니 재결합하자고 하지만 바람을 또 안 필까요? 이제는 두 번 다시 속을 생각이 전혀 없어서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하자마자 아차 싶더라고요. 장모님은 눈치채신 듯 싫은 게 아니면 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사실 장모님께서 저를 만지실 때마다 좀 느낌이 이상했다고 했죠. 장모님은 그때부터 뭔가 표정이 달라지시더니 무슨 감정이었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술도 취했겠다. 그동안 억울했던 마음도 있었던 터라 생각 없이 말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처럼 젊으시고 예쁘신 분이 저를 만지니까 당연히 이상한 생각이 든다고 저도 남자인데 아무렇지 않은 게 이상하지 않겠냐고 필터를 거치지 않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어 버렸고 그 이후 장모님과 저는 그냥 연신 술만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위기를 만회하고자 장모님에게 시덥지 않은 농담을 뱉어냈지만 분위기는 쉽사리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술만 연신들이 붓다 보니 저도 모르게 정신이 왔다 갔다 할 만큼 술이 올랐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장모님은 실수로 옷에 음료수를 쏟으셨고 옷을 갈아입고 오신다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서 술을 계속 마시고 있었죠. 그렇게 몇 분이 지나서는 장모님 방에 문이 열려서 고개를 들었는데 저는 깜짝 놀라서 들고 있던 술잔을 떨어뜨렸습니다. 장모님은 차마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복장으로 갈아입으시고는 저에게 다가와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지금 많이 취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날 것 같다. 너도 그렇지 않냐며 제게 묻더라고요. 저도 술에 취한 나머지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랬더니 장모님은 갑자기 제게 키스를 하면서 우리 오늘은 기억에서 지우자 하고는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장모님과 저는 그렇게 술에 취해서인지 무언가에 홀렸던 건지 그날 밤 함께 넘지 말아야 할 선을 결국 넘고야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장모님의 침대에서 눈을 뜨게 되었고 옆에서 누워 계신 장모님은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장모님이 깰까봐 조용히 밖으로 나와서 평상시처럼 식탁을 치우고 샤워를 했습니다. 제가 샤워를 하던 중에 장모님도 일어나셨는지 평상시와 다름없이 제가 먹을 아침을 차려주셨습니다. 그날부터 저와 장모님은 더 어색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마주칠까봐 서로가 서로를 피하는 듯한 느낌이었죠. 며칠이 지났고 장모님은 따로 아내를 부르더니 통장을 하나 건네주었습니다. 좋은 집은 아니어도 오피스텔 보증금 정도는 될 것 같다면서 돈을 줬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날 이후로 저와 아내는 장모님 댁에서 나오게 되었고 새로운 오피스텔을 얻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군요. 정말 그날 일은 잊으려고 노력했고 금방 잊혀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미쳐버린 건지 그날 있었던 일이 너무 생생하고 그립습니다. 정말 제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아내를 옆에 두고서 저는 장모님이 계속해서 생각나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차마 이런 생각을 하는 것조차 욕을 먹어 마땅한 그런 일인 걸 잘 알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떤 공식처럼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유명했던 드라마의 한 명대사가 생각이 나더군요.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장모님의 얼굴을 한 번 더 보고 나면 제 마음이 착각을 했구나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용기를 내서 장모님에게 연락을 하는 게 맞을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르겠네요. 다른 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신가요? 현실적인 조언 부탁드립니다.